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갤럭시 노트 엣지와 기어VR이 공개되면서 유저들의 비상한 관심을 모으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갤럭시 시리즈 또 다른 시리즈가 드디어 출시가 됐는데요.
네.
어, 독일에서 맨 먼저 공개가 됐습니다.
네.
벌써부터 많은 유저분들께서 열광을 하고 계신데, 삼성전자가 어제였죠. 삼 일 독일 베를린 언팩 행사에서 기어VR과 또 갤럭시노트 엣지를 공개를 했습니다. 먼저 갤럭시노트 엣지는 세계 최초로 휘어지는 디스플레이를 적용을 했습니다. 보통 아무리 뭐 화면을 키운다고 해도 화면이 휘어진다는 것은 상상도 못한 일이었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 휘어지는 디스플레이를 적용을 해서 두 면으로 이 에, 휴대폰을 함께 스마트폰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에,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존 갤럭시의 디자인에 곡면을 더해서 시각적인 연결감을 극대화했다고 하는데, 거기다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을 하면서 메탈 프레임을 적용해서 강력한 내구성까지 갖추었다고 합니다. 보통 옆면, 옆면까지 같이 이렇게 유리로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다면 떨어뜨리면 깨지지 않을까 좀 많은 걱정들이 되실 것 같은데, 뭐 내, 내구성까지 다 갖췄다고 하니까 뭐 크게 뭐, 에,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뭐 항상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튼튼하게 만들었다고 해놓고서 항상 쓰다 보면 깨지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사용해보고 평가를 하는 걸로 하고요. 아, 또 우측 옆면까지 정보를 표시할 수 있어서 더욱더 이 활용도를 더 높이는 특징을 갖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는데, 인터넷 서핑을 하거나 동영상을 즐기면서 휘어진 옆면을 통해서는 메시지나 알림을 함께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 효율도를 더 높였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또 거기에다가 삼성 기어 브이알은 모바일 기반 가상현실 헤드셋의 기준을 제시하는 제품이다, 이렇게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포와 연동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모바일 콘텐츠를 더욱더 몰입해서 즐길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이 쓰리디로 즐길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헤드셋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머리에 이 기어 브이알을 착용을 하고 재생을 한다면은 아주 선명한 화질을 쓰리디 영상으로 감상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갤럭시 노트 어, 포와 함께 연동이 된다고 하니까 갤럭시 노트 포 그 영상 화질이 굉장히 좋잖아요. 요걸 또 쓰리디로 감상을 하면 또 어떤 느낌일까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 특히 남자분들에게 아주 더 <laughs> 인기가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빨리 출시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갤럭시 노트 엣지의 색상은 차콜 블랙과 프로스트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삼성과 애플, 애플과 삼성의 신제품 맞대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